안녕하십니까. 장튼위튼병원의 대표 원장인 육의곤입니다. 탈장은 복벽에 약해진 곳을 타고 장이나 장을 둘러싸고 있는 대망 같은 조직이 탈출하는 증상을 말하는데, 어른 탈장과 소아 탈장은 조금 다른 메커니즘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소아 탈장에 대해서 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이 아시다시피 탈장이라는 것이 뱃속에 있는 장이나 또 다른 구조물이 약해진 곳을 타고 튀어나오는 것을 말하는데, 소아탈장에서는 특히 고환 쪽, 고환 근처 서해부 쪽으로 주로 장이 튀어나오죠. 장의 일부가 고환 쪽으로 빠져나오는 길입니다. 그 빠져나오는 길은 보통 소아에서는 아기가 어머니 뱃속에서 자라면서 고환 같은 조직이 성체를 갖추면서 뱃속에서 내려오는 길이 있습니다. 그 길이 태어나면서 되게 다치는데 덜 다친 애들이 있습니다. 그런 형상이 오래되면 아기가 식사를 한다든지 아니면 울면서 복압이 증가될 때 장의 일부가 그 길을 따라 내려오게 되죠. 그러면 불룩해지고 그 불룩해짐이 심해지면 배가 통증을 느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아기가 울음이 심해지면서 통증을 호소하게 되고, 실제로 봤을 때 고환 쪽이 불룩해지는 현상을 부모님들이 발견하게 되지요. 수술하는 시기에 대해서는 신생아 태어난 지 몇 달 되지 않은 애들을 수술해도 되느냐, 그래서 혹자에 대해서는 1년 이상 지나야 수술하는 게 낫지 않냐, 이런 얘기도 있지만, 탈장에 교정하는 시기만 따져서는 가능하면 일찍 하는 것이 탈장 자체가 커지면서 빠져나온 장이 다칠 가능성이나 또는 탈장낭이 오래 형성이 되면서 주변 구조물들의 발달에 영향을 주는 그런 가능성을 줄이기 위해서 최대한 빨리 발견하면 즉시 수술을 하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소아탈장이라고 크게 부작용 또는 수술의 위험도가 늘어나지는 않습니다. 점점 이제 복강경 수술, minimal invasive surgery라 그래서 최소 침습 수술이죠. 그런 수술법이 개발되어 가면서 소아탈장도 획기적인 수술 방법, 복강경 수술이 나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수술을 했을 때 최근의 방법을 예를 든다면 배꼽 상처 5mm에서 7mm 정도 상처가 나고, 서해부 쪽에는 겨우 바늘 구멍 같은 2mm 상처만 내어도 탈장이 마무리가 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복하는 1.5에서 2cm 정도의 상처를 내는 것보다는 2mm 정도의 상처로서 마무리 지어지기 때문에 훨씬 덜 아프고 회복이 빠른 편입니다. 소아탈장의 수술은 제가 생각하고 제가 배워온 바로서는 어른하고 달리 소아는 통증이 생기면 수술 중에 움직이게 되죠. 움직이는 상태에서는 수술이 하면서 주변을 다치거나 정확한 필드에 마무리가 되기가 어려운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안전한 방법으로 수술을 하려면 전신마취를 해야 됩니다. 수술 시간 자체가 15분에는 길어도 한 30분이면 끝나기 때문에 짧은 시간 내에 수술을 마무리할 수 있죠. 그래서 전신마취가 가장 안전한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소아탈장 수술 방법에는 제가 레지던트 때니까 벌써 30여 년 전이죠. 그때는 복강경 수술이 없었기 때문에 배를 절개하는 수술법을 썼고, 그때 제가 배운 스승님이 수술할 때는 아주 1cm 미만의 상처를 내고 보이지도 않는 틈을 타고 들어가서 탈장낭을 빼내시고 그걸 결찰을 하는 수술법을 보면서 저도 트레이닝을 받았는데, 그 정도 실력이 되려면 1000건 이상의 수술을 경험한 숙련된 의사여야지 개복하에서 수술할 때 상처를 아주 적게 낼 수가 있습니다. 복강경 수술은 배꼽을 통해서 5mm 정도의 포트를 통해서 복강경이 들어가죠. 그 복강경이 들어간 상태에서 탈장된 부위를 개복도 마찬가지고 복강경도 마찬가지지만 고위 결찰을 통해서 탈장이 시작되는 그 입구를 결찰, 꼬매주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복강경으로 직시하에 탈장이 시작된 부위를 결찰을 하면 되는 방법이고, 과거에는 여러 개의 포트를 넣어서 소아에서도 그걸 시술을 했지만 최근 들어서는 조금 굵은 바늘을 이용해서 거기 탈장을 꼬맬 수가 있어요. 워낙 아기는 복벽이 얇기 때문에 그 바늘을 이용해서 직시하에서 바늘이 돌아가면서 그 탈장낭을 꼬맵니다. 그리고 한번 결찰을 해주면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쉬워졌어요. 접근하기가 쉽고 주변도 다칠 염려가 없기 때문에 최근에는 복강경 수술하는 의사들은 그 방법을 이용해서 수술을 하고 상처가 겨우 2mm, 3mm 정도면 마무리가 되어지기 때문에 복강경 수술이 훨씬 흉터가 적고 그리고 회복이 당연히 빠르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복강경은 뱃속으로 들어가서 왼쪽 오른쪽에 탈장이 진단된 곳은 당연히 보고 수술을 하지만 진단받지 않은 곳에서 반대쪽에도 탈장이 가능성이 높은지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튀어나오진 않지만 탈장이 될 가능성이 높은 그런 상태면 수술을 한꺼번에 시행할 수 있기 때문에 큰 장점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봐서는 복강경 수술이 회복도 빠르고 덜 아프고 그리고 장점이 좀 더 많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탈장을 수술하게 되면 항상 걱정이 이제 재발이라는 문제가 이제 주어지는 거죠. 그래서 어른도 마찬가지고 소아에서도 재발을 걱정을 하는데, 보통 어른은 일반적인 탈장 수술법이면 약 10% 전후반 정도의 10명에 1명 정도는 재발의 가능성을 안고 갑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본인의 근막을 당겨서 묶어주고 덮어주는, 새롭게 해주는 방법으로 갈 거냐, 아니면 인조 근막을 덧대어서 나오는 길을 좀 더 보강해 주느냐, 이게 큰 이슈가 되는데, 소아탈장에서는 인공근막을 쓸 이유가 없습니다. 고위 결찰법으로 들어가는데 그걸 직시하에 상처를 내고 들어가서 바깥에서 들어가서 고위 결찰을 하느냐, 복강경으로 안에서 그 탈장낭을 정확하게 보고 결찰을 하느냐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상처가 적지만 확실하게 그 탈장낭의 입구를 그냥 돌아가면서 꼬매준다는 장점 때문에 지금까지 나온 데이터는 복강경 수술이 약간 더 우세합니다. 어른이 재발률 10%라면 소아는 약 한 5%의 재발률을 안고, 복강경 수술은 지금까지 나온 데이터를 보면 자라면서 다시 재발할 확률이 약 3% 정도 있다고 봅니다. 소아탈장은 자연적으로 치유되지 않는 꼭 수술이 필요한 질환입니다. 아기가 탈장이 되었을 때 부모님들은 걱정이 많으실 겁니다. 이거를 수술해야 되는지, 또 어디 가서 수술을 받는 게 적절한지 고민이 많지요. 지금같이 소아외과 의사가 점점 줄어드는 과정에서는 자기 자녀를 어디에 누구한테 부탁드리고 맡겨야 될지 고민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아탈장을 전문으로 하는 선생님 또는 복강경 수술을 잘 하시는 선생님과 함께 수술 방법을 같이 고민해 보시고 자녀분들한테 가장 이익이 되는 방법으로, 고생을 덜하는 방법으로 마무리하고 치료받으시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주변에 경험 많으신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시기 바랍니다.